여기는 지난 구월 십칠일 거제시 장목면에 위치한 거제저도 해상관광 유람선 터미널입니다. 대통령 별장과 군사시설로 사십칠 년간 금단의 섬이었던 저도는 행정안전부, 국방부, 해군, 경남도, 거제시 다섯 개 기관의 협의로 일반인도 저도를 관광할 수 있게 되었으며 개방 첫날 많은 관광객들이 역사적인 현장에 참석하였습니다. 코스로는 아까 출발했던 궁농항에서 거제 벨버디어를 지나 거가대교 삼주탑 밑을 통과하며 저도로 들어가게 되는데, 위로만 다녔던 거가대교를 아래서 보는 모습도 이색적입니다. 드디어 얼굴을 드러낸 금단의 섬 저도. 박근혜 전 대통령이 막대기로 저도의 추억을 쓴 모래해변을 지나 그동안 볼 수 없었던 군함과 콘도인 삼관, 그 안쪽 너머로 대통령 별장이 있으며 뒤로는 거가대교 이주탑이 보입니다. 드디어 사십칠 년 만에 개방된 이후 첫 관광객이 저도에 입항하였습니다. 입항하게 되면 저도 안내 요원분들이 조를 나눠 가이드를 해줍니다. 오늘 거제신문과 함께 저도 탐방에 나선 오조. 앞에 보이는 삼관을 지나 이전망대로 가는 중입니다.
저도는 하늘에서 보면은 대지가 누워있는 모양과 같다고 해서 대지 저자를 써서 저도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천구백칠십이 년도에 박정희 대통령께서 대통령 별장으로 지정하면서 일반 시민과 그다음에 의료행위가 금지됐었는데, 구십삼 년도에 김영삼 대통령이 음, 권위주의를 청산한다는 차원에서 대통령 별장에서 해제해서 그해 십이월 달에 거제시로 환원이 됐다가 또 이천팔 년도 이명박 대통령 때 다시 대통령 별장으로 지정하면서 어, 출입이 완전히 통제됐었죠. 그러다가 어, 십칠 년도 문재인 대통령 백 대 국정과제로 저도가 거제시에 환원되고 개방하겠다 해가지고 올해 칠월 삼십일 날 문 대통령이 저도에 한번 오셨죠. 오셔가지고 거제시에 개방한다고 했지만 국방부하고 해군에서 이제 국가 안보 문제로 전면 개방은 좀 어렵다. 그래서 지금 음, 구월 십칠일부터 내년 구월 십육일까지 일 년 동안 시범 개방을 하게 됐습니다. 이게 정원 이름이 연리지 정원입니다.
열리지,
연리지 정원인데 연리지라 하면 두 나무가 위로 올라가면서 그렇죠, 그렇죠.
한 나무 마주 본다.
예, 예, 예.
배우반지 보고 있네. 예.
그래서 연리지 정원입니다.
그래서 제주도 하면 삼열지.
예. 아, 그렇지.
그래서 그 제주도 삼열지도 나무가 안으로.